안녕하세요. 주호핑어의 주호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한테 할 얘기가 있는데요. 할 얘기는 훈련장에서 에임 연습하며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그게 그 핑호에 대해 그냥 실체를 밝히겠습니다. 그게 그 핑호가 그 진짜 저 몰래 그 만든 계정이 있는데 그, 그거에 그 단포님 알시죠? 다들 유튜버 단포, 어, 쫄쫄 패밀리 단포님이 제 친구가 만든 계정에 저 몰래 만든 계정에 댓글을 달았어요. 근데 그것 때문인지 그 구독자가 갑자기 칠백 명으로 확 는 거예요. 그래서 제, 제가 그 핑호가 하는 말이 갑자기 늘었, 그 정도 늘었으니까 알아서 너 혼자 하라고 갑자기 저를 배신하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구독자 늘었다고 혼자 하겠다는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. 아니, 갑자기 뭔, 뭔 소리냐. 할 거면 끝까지 같이 해야지 왜 너 혼자 그냥 가버리냐 얘기를 했거든요. 아니, 근데 다시 돌아오는 말이 되게 충격적이었어요. 갑자기 저보고 그동안 내가 한 헨수값이나 다 얻어먹어놓고서는 나한테 왜 그러냐. 제가 쇼츠 영상을 그 핑호가 다 올리긴 했어요. 근데 뭐 편집하는 시간 때문에 수익 창출 어쩌고 얘기 나오더니 갑자기 저보고 음, 지가 막 다 갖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이렇게 얘기했죠. 아니, 그건 좀 아니지 않냐. 그래도 옆에서 쇼츠 영상 같이 찍어주고 편집도 같이 해주는데 편집은 네가 솔직히 다 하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도와준 것도 있으니까 그냥, 그냥 십이면은 한 칠 대 삼으로 하면 안 되냐 물어봤어요, 제가. 그, 근데 하는, 돌아오는 말이 갑자기 싫다. 자기가 백 가고 넌 받지 마라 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고 그 수익 창출을 할지 자기가 다 했다고. 저는 보면 반반 말고 그 뭐냐 한 삼백이, 삼백만 원이면은 한 이십, 그 핑호가 이십, 제가 백, 십 하기로, 아니, 백 하기로 했는데, 아니, 그 핑호가 이백, 제가 백 하기로 했는데, 핑호가 그거를 잘못 들었는지 그 반반은 아, 너무하대요, 계속. 그래서 아니라 나는 그 뭐냐, 그 원래는 네가 이 하고 내가 얘가 일 하기로 했는데 네가 잘못 들은 거다 했는데 듣지를 않고 그냥, 그냥 무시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, 아, 뭐 억울한 일이 있겠구나 해가, 해서 그다음 나중에 얘기를 했는데 그런 다음에 핑호가 저 몰래 만든 계정이 있었어요. 저 잘 모르겠는데 그것 근데 그게 갑자기 갑작스러운 그 대형 유튜버가 그 댓글을 다는 댓글을 달아주셔서 그것 때문에 저 몰래 만든 계정이 떡상을 하게 되었고, 그걸로 인해 결국에는 제 그 저는 저, 저랑 같이 만든 이 주호핑호 계정이 결국엔 걘 주호만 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요즘, 아마도 요즘에 저 혼자 하는 영상만 올라갈 거고 쇼츠 영상은 잘 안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그래, 그리 너무 또 막 주, 막 핑호 막 핑호 너무 나빴다 하면서 너무 하지, 하지 마시고요. 저는 막 너무 살짝 그런 게, 그런 게 있어요. 쇼츠 영상 유-, 그 핑호가 다 만들고 저는 그냥 놀고 먹고 하긴 했거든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그렇습니다만, 그래도 같이 하기로 만든 거를 갑자기 저를 배신을 때리고 그냥 자기가 만든 걸로 가겠다고 한 핑호한테도 사과를 받고 싶네요. 제가 저는 사과를 했죠. 학교에서. 학교에서 그 핑호 보고, 야 핑호야, 나 그 저번에 니랑 처음 시작할 때 그, 그 너무 놀고 먹고만 해서 미안하다. 다시 돌아오주면 안 되냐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알겠대요. 알겠다는데 그래서 제가 야 그럼 진짜 도와, 도, 돌아주는 거지 했어요. 제가. 그래서 그냥 알겠다고까지 얘기는 했는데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뭐 수업 끝나고 됐을 때 점심시간 얘기해보니까 갑자기 갑자기 그냥 아니, 그 다시 물어봤더니 아니래요. 갑자기. 그래서 결국에는 그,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됐고, 만약에 다시 핑호가 돌아온다면은 그럼 저야 좋죠. 핑호가 다시 돌아온다고 하니까. 그리고 쇼츠 영상은 아마도 다 다른 쇼츠 영상은 잘 안 올라갈 것 같고, 뭐 가끔씩 한두 개씩 올라가거나 할 것 같아요. 쇼츠 영상은 아직 만드는 법을 잘 모르는 편이라. 그리고 너무 또 저에 대한 거나 아니면은 핑호에 대한 악플 그런 건 다, 달지 말아주세요. 그래도 함께 해오기도 하고 너무 놀고 먹고 하고 했으니까. 그래도 정중하게 그래도 나랑 같이 안, 안 한다 하더라도 핑호에게 한, 아, 한 번이라도 사과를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. 네, 결국에 그래서 결론만 얘기하자면은 결국엔 핑호가 저, 저인 주호를 배신을 하고 결국에는 나를 혼자 구독자 칠백 명을 떡상하게 된 계정으로 하겠다 하면서 저를 버리고 간 거고요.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, 이제 아마도 주호 핑호라는, 아직 핑호라는 얘기는 남아있을 텐데 아마도 제 표, 유튜브 채널 프로필은 아마도 제 것만 올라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. 너무 막 핑호에 대한 그런 건, 핑호에 대한 악플이나 아니면은 저에 대한 악플 그런 거는 삼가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핑호에 돌아주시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.